예, 지금 우리가 찾아가는 곳은 그 신흥 강습소가 있었던, 그 신흥 무관학교가 생겼던 그 유하현 삼원포 그 추가가라고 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대 초 독립군을 양성했던 신흥무관학교가 있었던 터. 나라가 망하자 애국지사들은 독립운동 기지 건설을 위해 망명길에 오른다. 온 가족을 데리고 낯선 땅에 정착해 대의를 모의한 인사들. 자산을 팔아 구국의 초석을 다졌지만 남의 나라에서 뜻을 이루는 길이 쉽지만은 않았다.
이제 질병에 의해서 돌아가시고 또 아팠을 때 어떻게 예, 그걸 처우할 수 있었느냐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제일 기억에 많이 남으셨던 것 같아요.
역경 속에서도 강인한 독립군이 되기 위해 청춘을 바친 생도들.
중국 관원의 그런 감시나 견제를 가급적 피하기 위해서 이름을 붙여도 경학사. 그럼 이게 그런 정치적인 성격이 없잖아요. 이름을 붙여도 신흥강습소. 그래서 이름을 신흥강습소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 군인, 군사인재들을 양성하는 무관학교로 설립한 것이죠.
그들이 실제로 훈련을 받았던 장소는 어딜까? 좀 더 높은 지대로 올라가 봤다.
요 골짜기 안으로, 요 골짜기 안으로 들어가서 훈련을 주로 거기서 했다.
경제적 자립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황무지를 개간하고 농사를 지었던 생도들. 학교 건물을 세우고 연병장을 건설하는 일도 모두 자체적으로 해결했다. 운영이 어려워지고 동포들의 성금도 불가능하게 되자 생도들과 졸업한 학우들은 날품팔이로 수입을 모아 학교 유지비를 충당했다.
신흥 무관학교의 그 교재나 군사훈련의 과정을 보면은 다 민주 정치 이런 원칙에 의해서 군사교육과 아, 아, 훈련이 이루어졌어요.
지리, 역사, 외국어 같은 학과 교육과 칠십 리 야간 행군 등 강도 높은 군사훈련을 병행해 나간 신흥무관학교. 천구백이십 년 폐교할 때까지 약 구 년 동안 삼천오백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했다.
쟁쟁하던 교원들과 더불어 졸업생들은 만주 전역으로 퍼져나가 강력한 독립운동의 화력이 되었다. 삼원포 추가가의 신흥무관학교 자리는 외부인들이 쉽게 드나들 수 있다는 단점이 있었다. 그래서 옮겨온 곳이 함리하 지역.
거에서 아, 여기가 과거에 그 자리였구나 이런 걸 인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좀 더 비밀스러운 장소인 함리하로 이전을 결정했다. 몇 년 전만 해도 예전의 모습이 남아있었지만 요즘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현실.
넓은 운동장 있고 집 하나, 그,
지금 여기 다, 다 뜯어버렸지. 다 뜯어.
다 뜯었어요?
올 때마다 달라지는 모습이 한시준 교수는 안타깝기만 하다.
그 신흥무관학교가 어, 유아현 삼원포 그 추가가에서 만들어졌다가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옮긴 곳이, 옮긴 곳에 왔습니다. 이쪽으로 온 이유는 어, 여기는 그, 저, 그 지금 우리가 고속도로로 들어와서 그런데 본래 들어오는 입구는 어, 저 반대편 쪽이었어요. 그쪽으로 들어오면 여기는 그 입, 입구만, 입구만 가려지면 여기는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신흥무관학교 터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지석도 하나 없는 현장. 새로 건물이 들어서면 이 장소는 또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는 일이다. 역사의 현장이 온전히 보존되지 못하는 것 같아 아쉬운 마음이 밀려온다.
고유한 그런 이제 장소가 없어지는 건데, 사실 한편으로 어 이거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 후대가 어떻게 보존을 해야 될지.
저희가 와서 딱 봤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당시의 모습이 그 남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 몇 년, 몇십 년 지나서 이제 그런 모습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면 이제 저희 후배들이 같은 자리에 왔을 때 아, 여기에 신흥무관학교가 있었다, 이걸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을지 이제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